부동산 계약 대리인과 해도 정말 안전할까? 반드시 챙겨야 할 체크리스트.
혹시 부동산 계약을 직접 하지 못해 대리인에게 맡겨진 계약을 이행 전에 고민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리인과 부동산 계약을 진행할 때는 위임장과 법적 서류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서류만 확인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먼저 위임장에는 위임인의 인감도장, 날인과 계약 목적, 대리인의 권한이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나중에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임인의 인감증명서는 반드시 최근 3개월 이내 발급본이어야 하고 신분증도 꼭 확인하세요. 대리인의 신분증 원본도 필수니까 잊지 마세요. 등기사항증명서를 꼼꼼히 확인해 소유권과 권리 관계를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이 부분을 놓치면 예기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여기서 꿀팁 하나! 위임장은 포괄적으로 위임되지 않고 구체적으로 위임한다는 내용으로 작성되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계약금과 잔금은 반드시 소유자 명의 계좌로 입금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임인과 직접 통화해서 계약 의사를 확인하고 녹취해두면 혹시 모를 사기를 막을 수 있겠죠? 이런 꼼꼼한 확인 절차가 안전한 거래로 이어집니다. 직거래가 불안하다면 믿을 만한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의뢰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전문가의 확인 절차가 더해지면 한층 더 안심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부동산 계약 대리 진행 시 어떤 부분이 가장 걱정되시나요? 아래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다뤄드릴게요.